욥기 24장이고요. 1절부터 4절까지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1절부터 같이 읽습니다. 1절입니다. 어찌하여 전능자는 때를 정해 놓지 아니하셨는고 그를 아는 자들이 그의 날을 보지 못하는고. 어떤 사람은 땅의 경계표를 옮기며 양떼를 빼앗아 기르며 고아의 나귀를 몰아가며 과부의 소를 볼모 잡으며 가난한 자를 길에서 몰아내나니 세상에서 학대받는 자가 다 스스로 숨는구나. 아멘. 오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우리 기도하는 마음으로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 저에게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옆 사람 축복하면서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복된 은혜가 넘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그래, 우리가 욥기 23장 말씀을 보고 24장까지 이어서 오게 됩니다. 어제는 우리 23장을 보면서 그런 말씀을 나눴지요. 사방 천지를 봐도 하나님이 어디에도 보이지 않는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앞을 봐도 왼쪽을 봐도 오른쪽을 봐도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다라는 욥의 고백이 있었지요. 그래서 그때 욥의 고백을 두고 우리는 농담조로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앞을 봐도 없고 뒤를 봐도 없고 왼쪽을 봐도 없고 오른쪽을 봐도 없으면 어디를 봐야 됩니까? 하늘 봐야죠. 하늘 봐야 되죠. 욥이 하늘을 보지 못해서 하나님을 보지 못했다라는 농담 어린 이야기가 있습니다. 아무튼 사방천지를 봐도 하나님을 보지 못했다라는 욥의 고백이 있었지요. 근데 욥은 그런 와중에도 그 고백을 했습니다. 성경을 통틀어서 가장 소중한 고백 중에 하나였습니다. 우리를 순금과 같이 정결케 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보고 있다라는 그 욥의 고백이 있었어요. 욥의 고백처럼 우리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어디를 봐도 우리 하나님이 보이지 않을 때 절망하지 말고, 절망하지 말고 아파하지도 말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가야 할 그 길을 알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만 의지하고 달려가자라는 고백을 했습니다. 어제 23장은요, 장소라는 것에 집중을 했어요. 앞, 뒤, 전, 후, 좌우 뭐 여러 가지 장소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 오늘 24장 1절에 보면은 이제는 어디에다 집중을 하고 있냐면 그 장소를 넘어서 무엇에 집중하고 있냐, 하나님의 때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시간에 대한 이야기죠. 그러니까 어제 이 내용이 이어지는 거예요. 장소에 대한 고민을 했다라고 한다면 오늘 이제 어느 때에 하나님이 역사하실 것인가, 그 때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 때에만 멈추는 것이 아니라 이제 욥의 눈이 열리는 놀라운 시간들이 됩니다.
하나님의 시간을 알 수 없다라는 말씀으로 1절부터 시작을 합니다. 1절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어찌하여 전능자는 때를 정해 놓지 아니하셨는고, 그를 아는 자들이 그의 날을 보지 못하는고. 하나님의 때를 알 수 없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지요. 하나님의 때는 언제인가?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때는 언제인가? 장소와 때에 대한 아픔과 고통을 생각하고 고민을 하는 상황 속에서 이제 욥의 눈이 열립니다. 욥의 눈이 열린다. 우리의 눈이 열린다라는 것은 무엇을 말할까요? 눈이 열린다. 눈이 열린다. 보지 못하는 것들을 이제 보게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전에는요, 욥이 어떤 이야기를 했냐면은요, 자기의 자신에 대한 개인적인 이야기만 했어요. 나 아파요. 나 힘들어요. 나 고통스러워요. 나 정말 너무나도 힘들어요. 라는 이야기를 하나님께 올렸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너무 힘들기 때문에, 내가 너무 괴롭고 나 말고는 보이지가 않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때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달라요. 달라집니다. 욥의 눈이 열려요. 그래서 욥의 눈이 열리면서부터 어떻게 되느냐? 나의 문제만 바라보던 욥이, 나만 생각하던 욥이 이제는 내가 아니라 누구를 바라보게 되냐면 내 주변에 있는 다른 사람들을 볼 수 있는 눈을 갖게 됩니다. 욥이 고통 가운데 있으면서 고통을 당하면서 그의 눈이 열렸어요. 그를 성숙하게 만들어 주셨고요. 이전까지는 잘 먹고 잘 살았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눈에 보이지 않는 거예요. 나만 생각해도 행복하고 좋았거든요. 남을 돌아볼 여유가 없었거든요. 이유도 없었어요. 근데 모든 것을 잃고 나니까, 몸도 잃어버리고 건강도 잃어버리고 나니까 이제 너무 괴로운 처지에 보이니까 누가 보이냐면 자기하고 비슷한 처지에 있는 사람들이 보이기 시작한 거예요. 자기처럼 살기 어려운 사람, 고통당하는 사람, 손가락질 당하는 사람, 괴롭힘 당하던 사람이 보이는 거죠. 소외된 사람들을 보게 되는 거예요. 밑바닥까지 가니까 밑바닥의 인생이 보이기 시작하는 겁니다. 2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어떤 사람들을 보게 됐는지 나옵니다. 2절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어떤 사람은 땅의 경계표를 옮기며 양떼를 빼앗아 기르며 라고 나와 있어요. 경계표를 옮긴다라는 이야기지요. 어디부터 어디까지 누구의 땅이라고 정해뒀는데 이 정해진 돌 표식을 누군가 옮깁니다. 누가 옮길까요? 힘이 있는 사람이 옮길까요? 힘이 없는 사람이 옮길까요? 힘이 있는 사람이 허락도 받지 않고 마음대로 옮기는 겁니다. 힘이 있으니까 내 마음이에요. 사회의 부조리가 보이는 겁니다. 그러면서 욥이 말을 하죠. 저러면 안 되는데, 저러면 안 되는데 라는 것이 이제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약한 사람들이 피해받는 것이 보이는 겁니다. 양떼를 빼앗아 기른다라고 나와 있잖아요. 양떼를 누가 빼앗아 길러요? 힘이 약한 사람은 빼앗을 수가 없어요. 힘이 강한 사람이 빼앗는 거지요.
3절 넘어가 볼까요? 3절에 보십시오. 3절 읽어봅니다. 고아의 나귀를 몰아가며 과부의 소를 볼모 잡으며. 고아와 과부에 대한 이야기예요. 사회적인 약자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고아한테는 나귀가 전재산입니다. 과부에게는 소가 전재산이에요. 근데 힘이 있는 사람이 그 빼앗아가는 거예요. 빼앗아가. 약자들이 보이는 거죠. 4절 넘어가 볼까요? 4절입니다. 가난한 자를 길에서 몰아내나니 세상에서 학대받는 자가 다 스스로 숨는구나. 가난한 자를 몰아내는 거예요. 가난한 자가 보이지가 않았지요. 욥은 부자였으니까. 근데 가난한 자가 눈에 보이는 겁니다. 그리고 길에서 몰아낸다. 길이 아닌 곳으로 몰아내는 거죠. 전에 욥은 어때요? 길만 다녔잖아요. 다니던 길만 다녔어요. 사람들이 다니는 잘 평탄하고 반듯한 길만 다녔습니다. 근데 이제 길이 아닌 곳에도 사람이 있다라는 것을 보게 되는 거죠. 왜? 자기가 이제 길로 못 다니겠으니까. 험난한 곳으로만 다니게 되니까 이제 그쪽에 있는 사람들이 눈에 보이는 거예요. 고통받는 사람, 학대받는 사람이 보이는 거죠. 자기가 괴로움에 처하게 되니까 이제 그런 사람들이 보이게 되는 거예요. 마음에 상처가 있는 사람들, 아픔이 있는 사람들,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 이제 다 눈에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놀라운 거죠. 이제 고통에 처하게 되니까 아, 힘든 사람들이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괴로운 사람들이 여기도 있고 이렇게 지내고 사는구나, 어렵게 사는구나, 고통 가운데 사는구나, 그것을 알게 되는 욥입니다. 내가 아파 보니까, 욥이 그래요. 내가 아파 보니까 남의 아픔을 이해하게 되는 거죠. 내가 힘들어 보니까 남의 힘든 것이 눈에 들어와요. 내가 아는 척하는 거 아니에요. 내가 해봤으니까 안다, 아는 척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그들의 눈으로 그들의 세상을 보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병원에 입원하게 되면은요, 치료를 우리가 받게 됩니다. 의사의 어떤 이제 전문적인 치료와 진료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그 치료를 통해서 사람들이 회복을 경험하게 되지요. 근데요, 입원을 하게 되면은요, 또 다른 치료가 있다라는 것을 알게 돼요. 또 다른 치료. 의사, 의료진의 치료 말고도 다른 치료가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뭐냐면은요, 입원하게 되면은요, 서로서로 치료해줘요. 6인실 환자가 되면은요, 서로서로 형제 자매가 돼가지고요, 서로서로 아유 어디가 아파서 왔어요, 잘 치료됐으면 좋겠습니다 하면서 고통 가운데 있는 그 사람한테 뭐 맛있는 것이라도 하나 갖다 주고 서로 이야기하면서 힘내요, 서로 우리 힘내서 우리 잘 견뎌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하는 또 다른 치료가 만들어져요. 왜? 내가 아파봐요. 내가 아파보면은요, 보여요. 그 사람이 얼마나 힘든다라는 게 보여요.
이비인후과 가면은요, 세상 목 아픈 사람들은 다 있어요. 서로 목에 좋다라는 거 다 권해요. 이게 좋습니다. 이게 좋습니다. 이거 먹어보세요. 이거 목에 먹어보면 좋아요. 라고 하면서 서로 다 의사예요. 다 권면하면서 서로 좋은 이야기들을 나누는 거죠. 제일 힘든 데가 어딘 줄 아세요? 병 중에서 여러 과가 있잖아요. 뭐 안과, 치과, 뭐 이비인후과, 내과, 외과 다 있잖아요. 어디가 제일 서로 의사가 돼가지고 권면하냐면요, 소아과. 세상 엄마 아빠들 다 모여 있어요. 왜? 내 새끼들 아프니까. 내 새끼들 아프니까. 가면은요, 엄마들이 다 의사예요. 우리 아이 몇 살 때 화상당해서 고통당한 적 있는데 그 병원 좋다더라. 이 병 이 약 바르면 좋다더라. 아프면은 열이 고열이면은요, 왜 아팠냐 와서 물어보면은요, 이래서 아팠다, 밤새 아팠다, 아이고 이거 먹여보면 이거 바르면 낫는데 라고 이야기하면서 서로 치료를 해줘요. 왜? 그들의 시선으로 가서 그들의 눈으로 바라보면은요, 뭐가 좋은지 안 좋은지 마음이 아픈 거예요. 동병상련의 마음이 돼가지고. 그러니까 약도 좋고 수술도 좋고 치료도 좋아요. 근데 하나 더, 서로 위로를 해줌으로 말미암아서 내 아픔이 옆 사람의 위로가 되는 거예요. 그 사람이 아팠는데 치유받았던 이야기. 아, 저 이제 퇴원해요. 아, 퇴원하세요. 아이고, 이제 더 안 아파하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앞으로 다시는 만나지 마요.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만나지 말아야죠. 아파서 만나면 되겠습니까? 그러면서 서로 다 건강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권면해주고, 아, 이렇게 해보세요. 저렇게 해보세요. 욥은요, 그렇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인생의 고난을 당한 욥만 보게 되는 건데, 욥이 이제 24장부터는 어떻게 되냐면 그 고통을 통해서 무엇을 바라보게 되냐면 자기와 같이 힘들어하는 이웃들을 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눈이 넓어지고 그 사람들을 생각하고, 아, 내가 저 사람들을 위해서도 기도를 해야 되는구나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세상에 어떤 사람들은 정반대 사람도 있습니다. 괴로우니까 남이 눈에 들어오지 않는 사람도 분명히 있어요. 내가 너무 힘드니까. 내 코가 석자인데 누굴 챙깁니까? 그런데 고난받은 사람들은요, 또 다른 시각을 하나님 주셔서, 아, 내가 저 사람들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되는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열심히 기도해야 되는 이유, 중보의 기도를 해야 되는 이유, 하나님, 저의 고통도 저의 아픔도 덜어주셔야 되지만, 그 기도도 하나님 들어주셔야 되지만, 내 이 고통으로 말미암아서 내 눈이 열리게 만들어주시고, 내 마음이 크게 만들어주시고, 내 마음이 깊어지게 해주시고, 내가 이 고통을 이겨낼 힘을 주심과 마찬가지로 저 사람의 고통도 이겨낼 수 있도록 주님 저들을 돌보아 주십시오라고 기도할 수 있는 우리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욥의 세 친구가 위로자가 되어주지 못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나를 세워주셔서 내가 저들의 위로자가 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십시오. 이런 기도가 우리가 필요합니다. 내게 찾아온 의도하지 않은 고난이 오히려 나에게 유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게 찾아온 이 고통과 고난이 내가 속한 공동체의 유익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욥은 24장을 통해서 우리에게 고난이 주는 또 다른 유익을 보여주고 있어요. 우리가 5절부터 조금 더 볼까요? 어떤 것들을 이제 욥이 보게 됩니다. 전에 보지 못했던 것들을 보게 되거든요. 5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5절입니다. 그들은 거친 광야의 들나귀 같아서 나가서 일하며 먹을 것을 부지런히 구하니 빈들이 그들의 자식을 위하여 음식을 내는구나. 욥이 배가 고파 봤겠습니까? 부자였을 때는 배가 고파 본 적이 없어요. 근데 5절에는 누가 보이는 거예요? 가난하고 헐벗은 사람들이 보이는 거죠. 5절은 누구예요? 광야의 들나귀, 하루 벌어서 하루 먹는 그런 사람들이 보이는 거예요. 열심히 일하지 않으면 누가 굶어요? 자녀들을 굶기 때문에 그 자녀들을 위해서 열심히 살아가는 그 사람들이 보이는 거죠. 사회적인 약자들이 보이는 겁니다. 그 가난한 사람들이 보이는 것도 큰 복이에요. 6절 말씀 볼까요? 6절에도 그런 말씀 나와 있어요. 6절입니다. 밭에서 남의 꼴을 베며 악인이 남겨둔 포도를 따며. 유대인들은 그런 것들이 있었죠. 수확을 할 때에 모두 다 수확을 하면 율법에 어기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은 남겨둡니다. 남겨두는 이유는요, 헐벗고 굶주린 사람들이 가져갈 수 있도록. 근데 여기 6절에는 악인이 남겨둔 포도라고 그랬어요. 악인이 남겨둬봤자 뭘 남겨두겠어요? 먹을 것도 먹자 할 것 없는 것도 남겨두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걸 가져가는 건데 그거를 가져갈 때 어쩔 수 없이 가져가는 거예요. 이거라도 가져가서 먹어야 되지 않겠냐라고 하는 힘든 사람들이 보이는 거죠. 7절 볼까요? 7절 말씀 읽어봅니다. 의복이 없어 벗은 몸으로 밤을 지내며 추워도 덮을 것이 없으며. 덮을 것이 없는 사람들이 보이는 거예요. 8절도 9절도 계속 그런 말씀이 나오는 거죠. 힘든 사람들이 보이는 거예요. 힘든 사람들이. 근데 여러분 눈으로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4절 한번 먼저 가보실래요? 4절에서는 장소에 대한 이야기 계속 나와요. 가난한 자를 길에서 몰아낸다. 가난한 자를 길에서 몰아낸다. 5절 말씀 볼까요? 거친 광야. 거친 광야. 가난한 자를 몰아내고요. 5절에는 거친 광야. 6절에는 또 어떤 장소가 나옵니까? 밭이라는 곳이 나와요. 밭. 힘든 사람들이 있는 곳이 계속 나오는 거예요. 8절은 또 어디가 나옵니까? 산중에라는 곳이 나와요. 산중에. 지금 욥이 어디를 바라보고 있어요? 욥은요, 도심에서 살고 있었어요. 부자 동네에 살고 있었어요. 근데 지금 계속 바라보는 장소가 어디예요? 가난한 자가 길에서 몰아낸 길이 아닌 곳, 거친 광야, 밭, 그리고 산, 그런 곳들만 이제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아, 내가 다니지 않던 그런 곳에도 사람이 살고 있구나. 힘들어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구나. 내가 이들을 찾아가 봐야겠다. 이들과 같은 마음으로 이들을 위로해 주어야겠다. 새 친구들은 나에게 위로가 되지 않으니까 안 되겠다. 나라도 위로자가 돼서 그 사람들을 찾아가면서 위로해야 되겠다라고 하면서 바라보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하나님, 이들이 구원받는 때가 언제일까요? 하나님, 이들이 억울한 마음을 푸는 때가 언제일까요? 하나님, 왜 이 때를 우리에게 알려주지 않으십니까? 하나님의 때를 알고 싶습니다. 라고 하면서 기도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의 때에 대한 답을 찾고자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때에 대한 답을 알려고 합니다. 아픔 가운데 있는 분들은요, 하나님 언제쯤이면 내가 회복이 될 수 있겠습니까? 재정적인 어려움이 있으면 하나님 언제쯤이면 우리가 경제적으로 조금 살 틈이 생기겠습니까? 근데요, 성경 말씀에는요, 하나님의 때에 대한 답이 나와 있습니다. 옆에다가 메모를 해두시고요, 반드시 꼭 같이 한번 묵상해 보고자 하는 말씀이 있는데요, 베드로후서 3장 8절부터 나오는 말씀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아시는 말씀이에요. 역시 베드로후서 3장 8절 말씀, 하나님의 때에 대한 이야기인데 제가 읽어드립니다. 베드로후서 3장 8절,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라는 말씀이 베드로후서 3장 8절 말씀, 하나님의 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때를 우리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알 수 없어요. 다만 우리는 하나님의 때가 빨리 와서 하나님의 구원의 길을 가기를 원합니다 라는 고백을 하잖아요. 베드로후서 3장 8절에 이은 3장 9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거든요. 더 읽어드립니다. 베드로후서 3장 9절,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하나님의 때는 그거예요. 빨리 왔으면 좋겠죠. 또는 어떤 사람은 늦게 왔으면 좋겠죠. 근데 하나님의 때는요, 가장 적절하게 우리 모든 사람들이 구원에 이르게 될 그때, 바로 그때를 기다리면서 우리가 온전히 회개하기를 더디게 기다리고 계신다는 겁니다. 우리에게 가장 맞는 그 때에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다, 우리에게 다가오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뭘 해야 될까요? 열심히 회개하면서 하나님 앞에 하루하루 열심히 살아나가야 됩니다. 하나님의 때가 빨리 오면 여러분들 감당할 자신 있으세요?
감당할 수 있으시겠어요? 어려울 겁니다. 하나님의 때가 늦게 오면 다 그렇게 기도하시잖아요. 왜 하나님 저 이렇게 힘들어요? 빨리 하나님 해결해 주세요. 하나님의 때를 저희에게 보여주세요. 기도하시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의 때가 빨리 오면 우리가 감당할 수 있을까요? 어려울걸요. 쉽지 않을걸요. 다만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요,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이 회개하면은 구원에 이르게 할 수 있도록, 구원의 길을 갈 수 있도록 그 때를 지켜봐 주신다라는 말이 베드로후서 3장 8절과 9절 말씀에 담겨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히려 우리에게 우리 눈을 열어주셔서 하나님 제가 보지 못했던 것들을 보면서 내가 보는 이런 것들을, 하나님이 내게 맡겨주신 이런 것들을 잘 가꾸어 나가면서 갈 수 있도록 하나님 저에게 능력과 힘을 주시옵소서, 회개할 수 있는 힘을 주시옵소서 기도하면서 하루하루를 열심히 살아가면은요, 분명히 우리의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의 때를 반드시 주실 줄 믿습니다. 그 때를 기다리면서 열심히 사시기를 바랍니다. 회개하면서 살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기도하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함께 해주세요. 그때가 임하기를 원합니다. 모든 사람들의 마음, 저뿐만 아니라 저와 함께하고 있는 믿음의 형제와 자매들, 동역자들, 모든 사람들의 아픔이 해결되는 하나님의 때가 오게 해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면서 하루를 살아가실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기도하면서 주변을 둘러보면서 생각하십시오. 내가 저 성도를 위해서 기도해야지. 저 성도의 아픔을 위해서 기도해야지. 저 성도가 갖고 있는 병을 위해서 기도해야지. 저 병이 회복되기를 위해서 기도해야지. 열심히 기도하면서 그들의 아픔이 나의 아픔이 되고 나의 아픔이 그들의 아픔이 되어서 서로 고통을 나누는 믿음의 형제와 자매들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는 하나님이 계신 곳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일하시는 때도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답답하고 눈물이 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때를 알 수 없어서 가슴을 칩니다. 그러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언제까지 이러실 겁니까? 왜 내게 이런 아픔을 주십니까? 세상은 왜 이렇게 돌아갑니까? 라고 투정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이 시간 욥을 통해서 욥의 눈을 열어서 우리가 보지 못했던 것들을 보게 만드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하심을 보게 됩니다. 오히려 우리의 고난이 진주가 되어서 우리의 인격이 성숙해져서 다른 사람의 아픔을 품어 안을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우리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고난의 때에, 아픔의 때에 우리가 더 하나님의 자녀로, 거룩한 하나님의 행실로 우리들이 변화되는 은총을 허락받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 간절한 소망을 갖고 나온 주님의 자녀들에게 하나님, 우리가 올려드린 이 기도를 주님 들어주시고 주님의 뜻대로 이 기도의 제목들이 아버지 해결될 수 있도록 저희들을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